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인스타를 아이패드로도 보고 핸드폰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laughs> 이번에 이렇게 올라프 네일을 했는데 너무 귀엽죠? 요리를 해먹겠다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보이세요? 깻잎도 샀고 김밥 김도 샀고 그리고 요거 몽보랑시 타트체리 농축액을 샀어요. 이거가 되게 몸에 좋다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천 밀리리터짜리 하나 시켰습니다. 그리고 치킨 스톡 요것도 시켰어요. 그리고 요 굴소스도 시켰습니다. 요거 필수. 요리를 잘 안 해먹긴 한데 어, 가끔 한 번씩 해먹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제가 요즘 도시락 가방을 사고 싶은데 진짜 고민 중이거든요. 내 취향이긴 한데 요런, 요런 가방이에요. 그래서 지금 되게 고민 중입니다.
이번에 제가 시킨 게 아니라 이벤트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늘 왔거든요. 요거예요. 이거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요게 당첨이 됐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당첨이 돼가지고 진짜 놀랬어요. 보시면 이게 되게 촉촉하다고 해서 물론 제 피부에 맞을지는 써봐야지 알겠지만 이 이벤트가 령령 유튜버 이벤트에 신청을 한 거였거든요. 진짜 이렇게 알갱이 보이세요? 이 알갱이가 문지르면 이렇게 알갱이가 이렇게 퍼져요. 흡수가 됩니다. 되게 촉촉하네요. 이게 보습이 되게 좋은 제품이라 여름보다는 겨울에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아토베리어 이 삼육오 크림이 그 손상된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보습 크림이거든요. 아까 보셨던 그 알갱이 있잖아요. 그게 피부 지질 성분을 함유한 더마온이라는 캡슐이 피부에 부드럽게 녹아서 흡수가 되면서 피부를 보호하고 촉촉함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한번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발라봐야 될 것 같아요. 잘 쓸게요.
음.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이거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또 갈아야 할 때가 왔나요?
드라마를 보면서 점심을 먹도록 할게요. 하나가 터졌어요. 아침에 열심히 싼 김밥입니다. 하나가 터졌네요. 잘 먹겠습니다. 음. 여러분, 저 디즈니플러스 가입했어요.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볼 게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한번 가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안 본 것 중에 크루엘라라는 영화가 있는데 아, 이게 되게 재밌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보려고 합니다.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걸 왜 영화관에서 안 봤을까요? 요거는 십일월 달 이달의 아트고요. 여기 있는 거는 십이월 달 이달의 아트입니다. 원래는 십이월 달부터 가능한데 이번에는 십일월 달부터도 그냥 할 수 있게 여기다 이렇게 진열했어요.